아직도 살아있다는.
무사히 작동하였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아, 이쪽으로. 보스전이다.
이런 오합지졸들을 보내다니 바스티안도 아주 멀었군. 너희들이 움직여봤자 모든 것은 끝났다. 신은 곧 태어날 것이다. 우리 모두를 위한 진정한 신이. 이곳에 온 걸 후회하게 해주지.
죽어. 커!
약한 놈은 필요 없다.
너나 약해. 네가 더 약해, 이놈아.
약한 것은 소멸하고 강한 것은 살아남는다. 우리들의 무엇이 잘못되었단 말인가?
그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지.
승리하셨군요. 그 안톤을 쓰러뜨리시다니 굉장하십니다.
얀센님. 고고고. 이제 마지막이 보인다.
감사관님 덕분에 에어가이치의 문이 열렸습니다.
어, 오, 이제야 드디어 끝이다. 어? 허허. 살살 녹네. 한 방인데. 오, 위험했는데. 오. <laughs> 퀘스트 완료. 지키는 자들. 이렇게. 여기 깨면 또, 이렇게. 좋습니다. 한 명 한 명씩 격파해야 될 것 같고, 중보스들을.
지옥을 만회할 기회야, 에세.
어떻게 할까, 제이? 죽일까?
니네가 죽지 않칸?
신의 탑을 침범하다니 주제 파악도 못하는 열등한 녀석들이!
<laughs> 아, 이게 <laughs> 와, 죽었다. <laughs> 진화는 기계 군단. 맹목의 끝. 그는 지켜보고 있다. 드디어 그와 싸운다. 말인가?
어머, 여기서 또 만나게 되네. 있잖아, 카인님과 나는 모든 것의 주인이 될 거야. 우린 우월하니까. 그렇지, 프랑스와즈? 하지만 네 주인이 되는 건 관두기로 했어. 약한 것은 모두 소멸해야 하니까.
네가 소멸되지 않을까? <laughs> 드디어 그때 그 장면을 직접 보는.
아름답지 않나? 신을 거스른 창조의 힘이. 에어가이츠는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 될 것이다. 신도 악마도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세상이. 나를 막으러 왔다면 이미 늦었다. 나의 연구는 모두 완성되었다.
뭔가 네? 와, 공격 못하는구나.
세상은 혼탁해지고 있다. 지키기 위해선 더욱 강해져야만 한다. 에어가이츠는 그것을 위한 초석일 뿐. 그대들에게 진화를 보여주지. 신을 넘어선 진정한 창조의 힘을!
아, 엄청나. <laughs> 아, 금방 죽을 것 같은 외형이야. <laughs>
나는 보았다. 크라테르가 남긴 예언. 아르데타인이 어둠에 붕괴되는 것을. 신조차 악마에게 완벽하게 이기진 못했다. 그렇다면 새로운 신을 창조하자고 생각한 것이다. 그래야만 신이 대답하지 않는 버림받은 이 회색 도시를 지킬 수 있을 테니.
버림받지 않았어.
하지만 나는 실패했고 어두운 미래만이 남아버렸고.
아, 끝.
어디 보세. 아직인가? 고고고.
카인 크라우제가 일으킨 반란은 진압되었습니다. 바스티안 의장은 슈테른의 계엄령을 해제하고 정무로 복귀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아크.
어서 와.
왔나? 분명 우리는 미중유의 위기에 처해 있다. 왔나?
아르데타인의 재무관으로서 에어가이츠의 작동을 막고 우리 모두를 구해준 것에 감사를 표할게.
늘어도 옳은 방법으로 끝까지 걸어가겠어. 그다음은 내가 그러길 바랄 거야.
왔나? 아르데타인의 행정관이자 의회의 장으로서 그대에게 감사를 표한다.
아크. 렌타의 의회가 갈라트르가 남긴 아크를 찾아낸 건 우연. 오, 찾아냈어! 그때는 우리가 아크의 선택받은 민족이라 여겼고, 아크를 이용하기 위해 수도를 토트리치에서 수테르로 옮겼다. 하지만 결국 우리는 아크를 사용할 수 없었다. 아, 원래는 토트리치가 수도였는데 스웨테른에서 나와서 여기로 바꾼 거야? 왜냐면 아크를 감추고 그에 대해 이야기를 감추는 것을 선택. 그렇구나. 가봐, 대대로 아크를 관리해온 관리자 테드가 크라테르의 눈에서 그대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왔나?
좋아요.
행정관님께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아크를 찾으러 오는 분이 있을 거라고.
나 그 제대에서 사라지겠군요. 섭섭하냐고요? 하하하, 글쎄요. 흐로모그님, 스테레오를 보십시오. 아르덴타인을 전부 둘러보세요. 저는 일은 아크가 있든 없든 이렇게 발전했습니다. 이제 아크가 없다 해도 아르덴타인은 이렇게 계속 발전할 겁니다. 아크도 세상으로 제 역할을 하러 가야죠.
크라테르의 눈은 우리 케나인이 발전하고 진화하는 것을 지켜봐왔었지. 카인은 신이 대답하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아크의 존재를 몰라서 참.
난 우리가 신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대 앞에 있는 아크가 바로 그 증거다.
오호. 좋습니다. 가야 돼 또. 애기하고 아마도 트리시온으로 가겠죠. 와, 세 번째 아크. 와, 세 번째 아크다.
에어가이츠가 위험한 거야?
아니요, 이제 위험하지 않다니깐요. <laughs> 햇살 안 받고.
어서 와.
왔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지? 왔나?
뭐야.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지?
지금 가야 할 것이 있다. <laughs> 아, 이거 해야 돼. <laughs> 아니, 그거 안 했다고 그러시네, 좀.
붉은 사막의 눈.
붉은 사막의 눈이 되어 미래를 지켜본 예지의 아크 아가톤.
아, 예지아카 아가토니아. 아, 저쪽이요?
그가 본 미래가 부디 좋은 것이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돌아가기.
왔나?
어서 와.
돌아왔군. 방금 전에 빛은 뭐지?
트레시온에 다녀왔다니 세상의 끝이라 불리는 그 이공간? 실존했던 건가? 그래, 그런 것이랑 아크를 보관해도 안전하겠군. 그렇다면 다음 목적지 베른이 되겠군. 베른은 모험가의 땅이지. 아크에 대한 실마리를 모으기 참으로 좋은 곳이야. 그리고 베른의 여왕 에아달린이라면 뭔가 알고 있을 법하지. 그동안 고마웠다. 그대가 모든 아크를 찾을 수 있길 기원하지. 좋습니다.
무슨 일이지?
드디어 또 하나 제가 또 했습니다, 여러분. 야, 좋습니다. 오늘 슈샤이나 여기까지 가면 참 좋을 텐데 한번 열심히 달려보죠. 에아달린에서 한번 이거 보니까 에아달린에서 바로 아크인 것 같은데. 아니 보세요. 방장의 축소성 스포한다. <laughs> 아, 스포 꿀잼. <laughs> 석달 열을 떠들어도 모자랄 만큼. 없습니다.
타임에 어서 오십시오.
출항!
자, 남쪽으로 출발!
어머, 또 새 친구가 늘었잖아. 선장님은 무슨 매력이 있어서 선원들이 좋아하는 거야?
잠만.
얼굴? <laughs>
<laughs>
아무튼 신기하다니까. 자, 다음 항로는 베른으로 잡았어. 온 세상 모험가들이 모이는 땅이지.
베르.
그만큼 정보가 많을 테니 선장님이 원하는 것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얼굴 크크크 왜요? Why? 얼굴에 뭐가 어땠어? <laughs> 이런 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그러니 얘네들은 잡지도 않았네. 이거는 적의 결계? 적의 결계 나 발견했는 걸로 아는데 왜 안 돼 있지? 숨겨진 이야기도 있구나, 이거. 광기군단? 언제 도착하나? 잠만요? 이거 뭐야? 아, 다른 거 보고 있다가 저걸 놓쳤네. 아이고야.
어? 저게 뭐지? 저건 난파선이잖아. 가보자, 선장님. 보물이 있을지도 모르잖아.
이걸 보물을 찾으러 간.
여기서 지도 얻지 않나? 하하! 그 참 너무하네. 그렇죠. 웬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세상에, 선장님, 그거 비밀 지도잖아. 비밀 지도를 따라가면 모험물을 발견할 수 있어.
모험물?
선장님, 운이 정말 좋은데? 지도 볼 줄 알지? 자, 얼른 얼른 찾아가 보자.
저기 어딘데? 이거 탈출을 어디서 아, 그래요? 어. 근데 뭘 이렇게 1, 2, 3, 4, 5, 6, 7, 8, 8개 중에 하나를 고르라는 식으로 알려주는 거지.
저기 저 작은 섬이 보이나? 기에나의 바다 중심을 지키는 외로운 섬 오페르라네. 이 광활한 기에나의 바다에 대해 모르는 게 없는 할아버지가 살고 계시지. 자, 그럼 배를 모는 솜씨 좀 볼까? 목적지는 오페르일세.
도착했다. 비밀 지도가 가리키는 곳이 이 근처인 거야.
외로운 섬 오페르. 마음의 섬이 왜 두 개씩이냐, 저기. 마음의 섬이 아니라 섬의 마음인데, 호호호호호호호. 이거 이렇게 여기서 섬의 마음을 쓰는 거군요.
마음에서 크크크 하지. 그럴 수도 있지. 잘못 얘기할 수도 있지. 이게 무슨 나침반이야? 별게 없네요. 뭐 섬에 마음 있어야 뭘 할 텐데 섬에 마음도 없으니 패스하자. 걔네 석상을 하자고? 잠만 석상? 이 섬 근처에 노란 망원경?